와! 우! 대준아. 에어쇼야, 에어쇼. 우와! 우와! 도 진정하지다. 그렇지. 저거는 F15 이글. 오 저거는 F16 팰콘. 저거는 F4 팬텀. 우와! 우와! 야! 아! Come on. Aha. Uh -huh. Good idea. Yeah. Yep. Uh, okay. Okay. <laughs> yes. Uh. Ah. Hurry up! Hurry up! <laughs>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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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Oh, oh, no! No! No, no, no! Ah! Ah! <sighs> 어떡하지? 아, come on. 오케이. 우와! 가위 <laughs> 보다! Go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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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Right. 음, 근데 색칠한데 있네. 우와! <laughs> <laughs> 우와! 예진아, 그게 뭐야? 우와! 예진아, 이게 뭐야? 이야, 멋지다. 근데 색칠한데 있어. 어? 그럼 아빠가 해줄게. 헉, 그래 우와. 오호 우와. Come on. Oh yeah. Okay oh. 우후 야! 우 오, 예! 와 아빠! 뭐해? 어? 우저 가봐, 가봐! 아빠 게임하고 있어, 게임 뭐야? 어, 아빠 지금 비행기 게임 하고 있어. 와! 이 비행기 진짜 멋지다. 나이스. 어, 그렇지. 진짜 멋지지? 이우와 <목소리> <목소리> 멋지다. 음... 아, 후아이디어 자 이제 찾아볼까? 호호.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No no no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어 바로 이거. Yeah. 오예 oh, 우와 yeah. wow. wow. 이거 진짜 크다 레디 와 우와 우와, 예준아! 이게 다 뭐야? 우와! 어, 이거 예준일 거야? 어! 근데, 너무 어려워서 못할 것 같아. 그럼, 아빠가 만들어줄게! <laughs> 어! 알겠어! 오케이, 렛츠고! 우와! 우와! <laughs> hey! Yep. Woohoo! <Wee> ha <laughs> ha ha! Come on! Oh yeah! Who? Oh yeah! 와 두중석이네 와 오케이. 와, 날개가 움직이네. <놀람> Come on, y a l l Let's do this. 와! <laughs> 다네 야! 아이안 됐네. 아! Hurry up! Hurry up! 아, 아, 아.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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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색칠이 안돼 있어! 어어 어. 그러면 아빠가 색칠해 줄게! Oh, yeah. Come on. Okay, let's go. <laughs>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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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What? Look out. To rob, to rob, to 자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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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빠, 아빠, 아 아빠, 아빠, 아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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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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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, 이런, 이런. 아빠, 나도 안 먹을 거야. Did you never h u r r y up, hurry up. Woo! I don't know what's happening right here. Woo! f r Gotcha! Woo! c o o k e d 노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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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노우! 오! 그래도 애이 잘하는데? 고마. 어때? 재밌어? 오! 어, 재밌어! <laughs> 가져볼까 Go! Go! 오! 바을 봐! 오! 구나 우와! 와구나 우와! 오케이. 우 c o 오케이, l e t no no no. 아 ah, 이거 너무 어려운데. Ah. yeah! 우후! 파파오 <hums> oh, yeah. <hums> Oh 와! 진짜 멋지다. 와! 아빠도 예전에 참 좋아했었는데. 우와. Ready? Ah! Woohoo! Yap! Come on! 어디 보자. Woo! c a r t y e a h Hurry up! Hurry up! Okay.

얍! 우와! 아와 멋지다! Ha, ha, 와 아빠가 다만드는네 우와. 예스! 얍! 후! 오케이. 우와. 후후! <laughs> 진짜 멋지다! 예아! <Yeah>. 우와! 우와! 헤이! <laughs> <Hey>. 우와! 후! 문득 깔아 진짜 비행기 보고 싶다! Please! 어? 비행기가 보고 싶어? 아! 예준아 우리 비행기 보러 갈까? 어, 좋아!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출발해볼까? 그래! 우후! 아펙! 가자! 우와 요거 앞에 있는 게 F16이야. 아, F16, 팰콘 우와, 멋지다. 그치? 우와. 진짜 크다. 어? 우와. 나이스! 오. 오. 우호. 아하이. 봐 저기. 예준이 멋진데? 소지. 예준이가 산거 블랙 이글. 근데 예준아 이거는 골든 이글이래. 골든 이글. <laughs> 우와, 이야! 아, 이림이 l o o 우와, 진짜 크다 바퀴가. <laughs> 예진이보다 더 크네. 우와. 예진아, 이게 지구야 지구. 이거는 달 우와 이건 뭘까? 우와! 쪼그바다 <목소리> 야이 많은 거 어떻게 조정해 이거내 머리 네, 어? 우와 이거는 무슨 비행기야? T-37이래 야 근데 예준아 바퀴가 크다 그지 아, 네, 우와 우와 여기 봐줘 예준아 와, 애들이 올라가는 거야? 어. 네, 올라가. 와.